안녕하세요. 뉴맨남성의원입니다. 오늘 질문을 주신 분은 체형이 조금 이제 뚱뚱한 편이신가 봐요. 이런 질문을 주셨어요. 제가 비만이라 치골 부위랑 아랫배에도 지방이 상당히 많은 편인데 치골 쪽에 지방만 제거하면 성기가 길어 보일 수 있을까요? 아니면 특별한 다른 길이에 관련한 수술 방법이 있을까요? 이렇게 물어보셨어요. 자, 어렵습니다. 이런 체형에 대해서 많은 수술이 시도되어 왔고 저도 환자분들에 대해서 어떤 수술을 정해놓지 않고 수술을 하거든요. 자, 일단은 이 질문을 주신 분은 체구가 좀 좋은 편이시고 그런데 성기 자체가 그렇게 왜소하지는 않으신 것 같아요. 제가 이 질문을 읽어보니까 본인의 성기의 본연의 크기 자체가 아주 작다기보다는 많이 묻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거의 몸속으로 뒤집히듯이 함몰이 되는 분이신 것 같거든요. 발기할 때는 성기가 잘 식별이 되겠죠. 근데 평상시에는 성기가 아예 안 보이실 것 같습니다. 제가 꽤 많이 보는 케이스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수술적으로 접근하기가 정말 어려운 분들이세요. 똑같은 수술을 해도 시간도 배로 걸리고 그렇거든요. 자, 제가 이제 조금 어렵다고 설명을 계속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이 체형 자체를 근본적으로 뭔가를 확 바꿔드릴 수는 없어요. 우리 환자분의 살을 제가 갑자기 한 30kg 빼드릴 수도 없는 거고, 그리고 본인이 30, 40kg 정도 체중 감량을 하고 오는 분들도 있는데 감량을 하고 와도 함몰이 전혀 개선이 되지 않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어릴 때부터 상당히 비만했는데 본인이 이제 각고의 노력을 하셔가지고 체중을 엄청 많이 감량을 하신 거예요. 살도 이제 많이 늘어져 있고 튼 살도 많이 보이고 그 상태로 이제 오시는 경우가 있는데, 근데 이분들의 고민이 분명히 체중을 많이 뺐고 그러면은 성기가 좀 돌출이 돼야 되는데 함몰이 별로 해결이 안 되시는 거죠. 어릴 때부터의 그 타고난 본인의 체형이 있기 때문에. 통계적으로는 체중을 줄이면 성기가 좀 더 돌출이 되는 건 맞거든요. 마른 사람일수록 당연히 성기가 돌출이 돼 있죠. 뚱뚱할수록 성기가 점점 묻히죠. 그건 뭐 너무 당연한 건데, 그래서 이런 분들 중에 제가 이 질문을 토대로 좀 대답을 해드려 보면은 치골 쪽에 지방만 제거를 하면은 이게 좀 좋아지지 않을까, 이런 아이디어로 이제 지방 흡입을 많은 병원에서 좀 하고 계세요. 비뇨기 남성의원 이런 쪽뿐만이 아니라 이제 성형 쪽이라던가 이제 비만, 체형 관리, 지방 흡입을 전문적으로 많이 하는 그런 병원에서도 이 치골 쪽에 지방 흡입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별로 효과가 없으시죠? 제가 많이 보는 케이스이기도 하고, 제 경험상으로는요, 치골 쪽의 지방을 단순히 빼서는 별로 도움이 안 되세요. 함몰 교정하는 데에는 아주 복잡한 여러 가지 구조물들을 좀 건드려야 됩니다. 자, 저희 환자분들 남성 수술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여러 병원에서 이제 일괄적으로 광고를 하는 그런 길이 연장 수술에 대한 설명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현수인대를 절단합니다. 딱 이 설명 하나만 하고 효과 없어요. 역효과가 나오기도 하고, 물론 효과가 있는 분도 있어요. 뭐 윤상인대를 같이 박리를 합니다. 아니다, 그게 아니라 성기 내부의 막 조직을 박리만 해도 효과가 있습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병원도 있고요. 아니다, 지방을 좀 빼면은 효과가 있을 수 있다 분명히, 뭐 이런 얘기를 하기도 하고, 아니다, 지방을 빼보긴 하는데 효과가 없기도 해요. 이런 점을 설명하고 수술을 할게요. 이렇게 설명을 하는 병원도 있고, 의견이 각양각색입니다. 저도 그 모든 의견에 동의하기도 하고 동의하지 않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치골 부위를 열어보면, 제가 이 질문을 주신 분을 상상을 좀 해볼게요. 뚱뚱한 분일 거잖아요. 지방층이 이만하다고 가정해볼게요. 진짜 이만해요. 많이 두껍고, 이거는 손으로 직접 만져봐야 느낌이 오는데 아주 치밀하게 지방이 두꺼운 분도 있고, 이 지방 조직이 헐렁헐렁하게 두꺼운 사람도 있어요. 그리고 지방 조직이 별로 없는데도 본인의 체형 자체가 그렇게 생긴 분도 있거든요. 이런 분을 지방만 제거합니다. 현수인대를 박리합니다. 윤상인대를 박리합니다. 막을 박리합니다. 뭐 이런 하나하나의 수술로 딱 결정지어가지고 수술을 하면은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열어서 봐야 돼요. 그래서 필요하다면 지금 제가 열거한 그런 수술을 전부 다 합니다. 그리고 성기가 좀 함몰을 교정된 상태로, 그러니까 지방 조직도 좀 수술적으로 빼내고요. 그럼 빼냈으면 지방 조직의 공간이 이렇게 부웅 뜨잖아요. 거기를 또 좀 교정을 하고 고정을 하던가 공간을 없애던가 이런 또 특수한 수술 방법이 필요하겠죠. 그리고 본인의 현수인대나 이런 조직들이 너무 심하게 발달해 있고 유착이 크다면, 혹은 이전에 다른 수술로 인해서 유착이 더 심해져 있다면 그런 부분도 해결을 해야 될 거고, 그래서 그 결과물이 성기가 완전히 뒤집혀서 보이지도 않는데 이 성기가 없는 성기를 만드는 수준으로 보이게끔 해놔야 되는데, 그 모양을 만드는 거를 뭘 하나를 딱 정해놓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름을 명명한 수술법도 있기는 한데, 지방을 제거하면서 방금 열거해드린 수술 필요하다면 전부 다 시행하고요. 그리고 성기가 좀 함몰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특수하게, 그러니까 치골 뼈 주위의 조직을 사용할 수도 있고, 아니면 그 주위에 더 넓은 곳의 조직을 사용할 수도 있어요. 치골 부위까지 고환이 심하게 확 올라와 있는 분들도 있는데, 필요하다면 그런 체형도 일부 좀 교정을 해드려야겠죠.
환자분께 총체적으로 설명드리고 필요하다면 이런 수술까지도 할 겁니다 라고 설명을 드리고 수술을 합니다. 그렇게 간단하지 않아요. 평생 그렇게 살아오셨는데 수술로 확 바뀌고 이러기가 정말 어렵거든요. 그래서 병원마다 원장님마다 설명하는 그런 의견이 다 다른데, 여기에 대한 제 답변은 그런 특수한 함몰에 대한 수술을 제가 하고 있고, 그리고 효과에 대해서도 이럴 수도 있고 이럴 수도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수술을 진행을 하고요. 분명히 동의를 받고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지방만 딱 빼서는 그 체형이 잘 돌아오질 않습니다. 수술 결정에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제 답변이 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좀 눌러주시면 제가 더 열심히 답변을 좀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